반갑습니다. 금일코인 도지코인 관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제 제가 도지코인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어제 영상을 정리를 해보자면 ABC flat을 저는 W counting을 했고요. 이 flat으로 올라온 자리를 X파동으로 counting했습니다. 그리고 재차 flat으로 떨어지는 부분을 Y로 counting을 하고 새로운 파동이 나올 거다 라고 어제 관점을 브리핑 해드렸는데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어제 저녁부터 시작해서 지금 시장까지 큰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코인 신규 저점 89K를 만들고 반등을 하다가 CPI 발표 이후에 크게 상승을 했죠. 어제 영상을 찍을 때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이 채널 상단 바로 아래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시간 기준으로는 채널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채널 상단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제가 이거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대비해서 작도를 해놨었던 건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 impulse로 나온 부분을 저는 A로 counting을 하고 이 flat으로 B가 나왔다. 그리고 C impulse가 나온다 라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봤는데 이 관점은 폐기를 시킨 지 좀 오래됐고요. 지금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101.2K 채널 상단 부분인 이 부분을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야겠죠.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도지코인에 대한 영상을 정리해 본다면 WXY 파동 counting이 나왔고 새로운 파동이 시작되고 있다. 비트코인만 받쳐준다면 impulse 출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로서는 알트코인의 80%가 들어가 있고요. 아직까지도 알트코인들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매 영상마다 말씀드렸죠. 분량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으니 여러분들도 준비를 하시고 원하시는 알트코인을 분할로 매집해서 가져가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보다 빠른 텔레그램 채널을 제가 개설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전부 다 관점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편하게 정보 받아보시고 저와 같이 불장을 준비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